역대기서 저자 에스라 선지자가 다윗 왕의 승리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 왕의 기도, 다윗은 기도하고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과 승리의 영성으로 충만하였음을 누구에게 일차적으로, 일차적인 독자 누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다시 재건하고 견고하게 이루기를 권고하는 말씀입니다. 역대기서는 에스라 선지자가 제사장적 사관에 의해서 기록된 역사서이죠. 자, 역대기서를 통해서 에스라 선지자는 다윗 왕의 승리의 비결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 다시금 예루살렘 성읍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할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블레셋 족속이 전열을 가다듬고 이 차로 침공했을 때도 다윗은 여전히 담대함으로 대처했습니다. 하나님께 여쭈어봄으로 전쟁 승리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윗은 자신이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왕권에 나라의 모든 승패를 모두 맡겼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온 세상에 퍼지고 모든 이방 민족이 다윗 왕을 두려워하게 되죠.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앞서 나가서 대적을 치시고 승리하시는 승리왕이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오랜 숙적 블레셋을 두 번이나 대파함으로 다윗 왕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셨죠. 하나님의 왕권의 모든 상황을 맡기고 주님께 우리의 인생과 신앙사역의 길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시고 다윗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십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우리의 명성이 온 세상에 알려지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명성이 온 세상에 알려지고 대적들이 우리를 두려워함으로 승리의 큰 영광으로 평안한 하나님의 궁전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라에서 안식처에서 주의 큰 복 넘치는 가정과 교회 대한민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